안녕하세요. 재무제표 파헤치기의 잔돈사냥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이오니아의 두 번째 시간으로 재무제표 측면에서 심도 있게 다뤄볼 예정인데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파트 2 재무제표 분석인데요. 재무상태표를 보고 증감 내역을 확인하자입니다. 우리는 자산, 부채, 자본의 각각의 항목들이 어떻게 증가하는지를 보고 실제 이 회사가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우선 보시는 것처럼 좌측 상단에 보시면 증감률을 매 5년 동안의 CAGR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자본금과 자본, 그리고 부채와 자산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를 보면은 자본금의 경우 2016년도에 81억 원에 불과했지만 2020년도에는 126억 원 가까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본다면 자본금이 늘어났기 때문에 증자를 했다라는 건데, 앞선 시간에서 살펴봤듯이 바이오니아에서는 전환사채를 많이 발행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로 인해서 회사에 있는 많은 돈들이 자본으로 흘러 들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자본금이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본금은 매년 CAGR 기준으로 9.2%씩 상승을 했고, 자본은 그보다 높은 49.6%씩, 부채는 2.8%씩, 자산은 27.4%씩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점은 부채의 상승률이 꽤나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많은 부채들을 상승시키기보다는 증자를 통해서 회사의 재원을 마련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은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이 자산의 증가율을 보면은 2016년에는 570억 원에 불과했던 것이 2020년에는 1912억 원이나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업에서 비용을 빼고 그래서 남는 돈이 얼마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이익인데요. 이 영업이익률이 20% 이상이 된다면 그 회사가 실제 자신들의 제품들을 경쟁사보다 더 높게 책정을 할 수 있고, 즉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해서 회사가 그 사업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6년부터 2019년도까지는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를 찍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률이 형편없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데요. 다행히 코로나로 인해서 2020년도에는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매출액이 2020년도에 2,070억 원을 찍었는데 그 중에 1,052억 원이 영업이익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영업이익률이 50.8%에 달하는 엄청난 영업이익률을 찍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CAGR 기준으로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의 상승률을 보면은 영업이익률은 2016년부터 2019년까지 마이너스를 찍었기 때문에 CAGR를 계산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매출액은 매년 57%씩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지만 2016년부터 2019년도까지는 큰 폭의 상승은 없었고 2020년도에 아주 큰 폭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이 CAGR 기준으로도 많이 상승한 수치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매출은 현금 매출과 외상 매출의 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현금 매출의 비중이 외상 매출의 비중보다 높아야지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현금 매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바로 어떤 제품을 팔거나 상품을 팔았을 때 돈이 바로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화가 빨리 된다는 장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외상 매출의 비중이 높을수록 들어오는 현금은 줄고 매출만 느니 흑자 도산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돼요. 그러면 실제 이 바이오니아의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의 비중이 매출액의 얼마만큼을 차지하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이 매출 채권과 기타 채권의 비중이 낮을수록 현금화되는 비중이 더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2016년에는 36.3%로 매출액 대비 매출 채권의 비중이 36%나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원이라는 매출을 발생시켰을 때 36억 원, 36원에 가까운 돈이 빚으로 아직 못 받은 돈으로 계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2020년도에 왔을 때는 매출채권의 비중이 매출액 대비 6.5%에 불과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매출채권의 비중이 굉장히 낮아졌다는 뜻이 되고 이것은 현금화가 훨씬 더 빠르게 이루어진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 CAGR 기준으로 봐도 매출액의 증가율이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의 증가율보다 훨씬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약 5배가량 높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매출액의 상승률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의 비중은 점차 낮아졌다고 볼 수가 있고 현금화하는 이런 스피드가 훨씬 더 빨라졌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기초재고와 단기 매입의 합은 매출원가와 기말재고의 합과 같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매출과 재고자산이 동시에 증가한다면은 매출이 증가함에 따라서 재고자산을 쌓아놓는 행위라고 볼 수 있어서 괜찮은 신호라고 볼 수 있지만, 매출은 줄어드는데 재고자산만 급증한다면 이는 위험 신호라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실제 바이오니아의 매출액과 재고자산 그리고 재고자산 회전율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재고자산의 회전율은 높을수록 재고가 빠르게 소진된다는 뜻인 것을 알고 넘어가시면 좋습니다. 2016년부터 2019년도까지는 노란색 꺾은 선표인 재고자산 회전율이 2.53에서 3.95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020년도에 들어서서 이 재고자산 회전율이 14.54로 전년 대비 4배가량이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CAGR 기준으로 살펴봐도 매출액의 상승률이 재고자산의 상승률보다 훨씬 큰 것을 알 수가 있고, 매출액이 재고자산 상승률보다 훨씬 크다라는 것은 재고자산이 쌓이는 속도보다 매출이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재고자산이 쌓이는 속도가 훨씬 더뎌졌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빨리 팔고 회수하는지를 알려면은 재고자산 회전기간과 매출채권 회전기간을 합한 영업순환 주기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6년도에는 312일이 걸렸던 영업순환 주기가 2020년도에는 불과 39일밖에 안 된다는 것은 그만큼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진단키트와 관련된 제품과 상품이 빠르게 팔려나감에 따라서 이 영업순환 주기가 굉장히 빠르게 순환 주기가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려면 생산시설이 필요한데요. 우리는 이것을 매출액 대비 유무형 자산의 비중으로 판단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유무형 자산의 비중을 살펴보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매출액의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서 유형자산의 비중과 무형자산의 비중이 급격하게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형자산에서 살펴봐야 될 것이 바로 연구개발비인데요. 얼마만큼의 비용을 무형자산화 시켜서 그것을 상각을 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실제 연구개발 비용의 최근 3년간 데이터를 가져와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회계 처리 내역을 살펴보면은 이 회사가 사용한 개발비를 얼마만큼 무형자산화 시켰는지를 살펴보면은 최근 2년 동안에는 무형자산을 하나도 시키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27기, 즉 2018년도에도 4억 7,900만 원에 불과한 개발비로 무형자산화 시킨 것을 알 수가 있고, 더더군다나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의 비중은 점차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지만, 그래도 이 매출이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연구개발비도 지속적으로 지출을 해나가고 있다, 발생시키고 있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손익계산서의 항목별 증감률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매출액은 매년 105%씩 상승을 했고 매출 원가는 그보다 낮은 59%씩 상승했기 때문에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매출 총이익은 그보다 높은 132%씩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판매비와 관리비는 매년 33%씩 상승을 했고 매출 총이익에서 판관비를 뺀 값이 영업이익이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은 훨씬 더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데이터가 0으로 나온 이유는 이 마이너스 값들을 K기업 기준으로 계산을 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영업이익도 이 매출 총이익 대비 꽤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손익을 더하고 뺀 값인데 그 2분의 1 정도가 된 것으로 보아 영업 외 손익이 좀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 통장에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인데요. 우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당기순이익보다 크거나 비슷해야지 영업의 질이 좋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2019년까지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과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를 기록해서 크게 눈여겨볼 점은 없는데요. 2020년에 들어서서 당기순이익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모두 플러스를 유지하고 그 차이도 조금은 벌어졌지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더 큰 상태를 유지하는 것으로 보아 영업의 질이 꽤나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둘 간의 차이가 벌어진 이유를 살펴보려면 실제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957억이나 발생한 것은 감가상각에서 발생하는 실제 현금 지출이 없는 금액에 대해서 가감을 해줬기 때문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실제 당기순이익보다 크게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과 잉여현금 흐름을 살펴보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추세성과 관련이 깊습니다. 따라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꾸준히 상승한다는 것은 주가 또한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이고요. 잉여현금 흐름은 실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미래에 대한 투자, 즉 CAPEX를 뺀 수치인데 이 뺀 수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때 주가도 급상승을 이루는 경우가 많은 것을 이전에 많은 기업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실제 잉여현금 흐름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2019년도까지는 이 잉여현금 흐름이 계속해서 마이너스 상태를 유지한 것을 알 수가 있고, 2020년이 되어서야 이 CAPEX를 고려했을 때에도 불구하고 412억 원이나 되는 큰 잉여현금 흐름이 발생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재무활동 현금을 보면은 2020년에 들어서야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계속해서 증가 추세를 이뤘고 2020년도에는 327억 원가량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할 점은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말해서 실제 바이오니아라는 회사가 돈을 갚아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현금성 자산이 증가했다는 것은 기업의 재무구조가 꽤나 튼튼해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파트 3 기업의 적정가치인데요. 우리가 찾고 투자하려는 회사는 A사분면과 B사분면에 속한 회사라는 점을 누누이 밝혔습니다. 실제 자산과 부채 그리고 자본을 영업성격과 비영업성격으로 나누면 다음과 같은데요. 그 기준은 이 밑에 기준으로 나눴습니다. 실제 자산과 부채, 자본을 영업성격과 비영업성격으로 나눈 결과치가 다음과 같은데요. 2019년도와 2020년도에 실제 영업성격과 비영업성격의 자산은 다음과 같고, 2019년부터 살펴보면은 영업성격의 돈인 154억 원으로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74억 원을 달성시켜서 ROE가 마이너스 48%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2020년도 코로나 효과로 인해서 순자산이 887억 원이나 되는데 그 중에서 당기순이익이 592억 원으로 ROE가 66.74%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2019년도와 2020년도의 바이오니아의 위치는 다음과 같은데요. 2019년도에는 D사분면에 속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당기순이익은 그렇게 퍼포먼스가 좋지는 않지만 비영업 성격의 자산은 플러스인 상태인 것을 알 수가 있고, 2020년도에는 비영업 성격의 자산도 많고 실제 버는 돈도 많기 때문에 A사분면에 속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바이오니아의 사분면이 D에서 A사분면으로 이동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업 주가 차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바이오니아를 살펴보면은 주당 17,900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은 최고가인 주당 35,200원대에 거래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지속적으로 하락해서 현재 17,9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 5년치 기준으로 거래에 따라서 실제 바이오니아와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지수가 얼마만큼 상승을 했는지를 살펴보면은 5년 기준으로 보니 바이오니아는 매년 7%, 코스닥과 코스피는 각각 8, 10%를 달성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오니아라는 기업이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상승했지만 실제 이 기업을 오랫동안 장기간 갖고 있었다면은 주식의 상승률이 실제 시장 수익률보다는 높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는 있습니다. 기업의 적정 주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전환사채 미반영 시의 주가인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전환사채를 반영했을 때도 적정 주가가 크게 바뀌지 않는다는 점은 확인을 했으니 이 적정 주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ROE를 살펴보면은 2016년부터 19년도까지는 ROE가 굉장히 큰 마이너스 폭을 유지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020년도 때 코로나19로 인해서 ROE가 65.71에 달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2020년도 즉 65.71%의 ROE를 유지했을 때 적정 주가는 47,000원, 그리고 5년 평균인 마이너스 16.2%를 대입한다면 해당 주가는 마이너스 11,623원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인 2021년 예상치인 60.68%가 된다면 적정 주가는 4만원대 초반인 43,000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저평가 여부를 살펴보면은 코로나19로 인한 수혜주로서 아직까지 그 수혜에 대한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배당 성장성의 경우에는 해당 바이오니아 기업이라는 곳은 상승주이기 때문에 최근 5년 동안 배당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배당 성장성에 대해서는 논할 수 없습니다. 기업 성장성을 보면은 최근 5년간의 CAPEX가 145%로 지속적으로 투자에 적극적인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또한 수익성의 측면에서 보면은 영업성격으로 인한 ROE가 19년도에는 마이너스 48%, 20년도에는 66.74%로 크게 반등한 것을 알 수가 있고, 그에 따라 잉여현금 또한 2020년도에 크게 반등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실제 이 기업이 2021년도 1분기에 어떠한 성적을 거뒀는지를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을 2021년도 3월과 그 바로 전분기인 2020년도 12월 그리고 그 전년도의 같은 분기인 2020년도 3분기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2020년도 1분기에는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2021년도 3분기보다 다 3월달보다 다 못 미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전년도의 같은 분기 대비해서는 훨씬 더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바로 직전 분기, 즉 2020년도 4분기와 비교를 해봤을 때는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모두 큰 폭은 아니지만 일부 많이 하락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2020년도 4분기보다는 조금 하락한 추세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2021년도 2분기, 즉 6월 달에 나오는 그 분기 보고서를 보고 이 회사를 더 투자할지 말지를 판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재무 건전성을 보면은 현금성 자산은 327억 원이고 회사 청산 시에는 593억 원으로 양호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종합 의견은 이 해외에서의 유전자 시약과 분자 진단 키트에 치우친 매출에 대한 극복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코로나19 진단 키트 외에서 얼마만큼의 매출 및 영업이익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즉 프로바이오틱스와 그 외에 유전자 키트와 관련된 독감 이런 것들과 관련된 키트에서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줄 것인가가 이 회사의 주가 향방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바이오니아의 두 번째 재무제표 측면에서 다뤄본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해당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